이 전주의 두 번째 이미 자기가 좋아하는 문어, 문어꼬치.
다 커.
아, 문어꼬치, 문어꼬치.
문어 진짜 큰데?
문어 커.
문어 좋아하고 문어 진짜 많아.
아하. 맛있겠는데? 문희준 좋아하잖아요, 문희준?
맛있겠다.
이야, 이거 뭐 불맛 나겠는데요?
예, 문희준 좋아하잖아요?
예, 예, 좋아합니다.
아, 저렇게, 예, 저렇게.
문어. 와, 이거 뭐야?
그래서 젊은 친구들이 많이 가나 봐, 저기를.
네, 치즈 나왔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이거 먹어야 되나?
어때? 맛있어? 아니, 문어가 하나도 안 질기고.
이야, 이것도 맛있겠다.
오, 저 치즈만.
퓨전이야, 퓨전.
맛있다.
아, 또 배고파진다.
먹을 거 진짜 많다. 떡갈비.
어우, 여기 먹을 데가 많네.
맛있는 냄새 많이 난다.
와, 진짜 맛있겠다, 근데.
야, 맛있겠다.
근데 이런 것들은 전부 내가 선택한 전주 오미에 안 들어가 있는 것들이야.
아, 본인 선택의 기준은 없다.
또 어디 가는 거야?
전주 오미 중에 제 세 번째 우리나라 최초 비빔밥 고로케.
아하.
비빔밥 고로케.
야, 이건 뭐야 또.
아, 정말.
야, 지금.
너무 맛있겠다.
아우.
진짜 맛있겠다. 잘 비볐네, 또. 아.
빨리 먹어봐. 이 전주 삼미니까 따뜻할 때 먹어야 돼. 어때? 맛있지?
뜨거워.
오, 저 바삭한 소리, 와.
바삭하게 잘 튀겨져가지고.
어우, 맛있겠다.
넣어놨어. 밥이 있어.
굉장히 특이한데요? 안에 밥이 들어있다는 게.
고로케를 만들 생각을 했을까? 다음 장소로 또 이동을 해야 돼.
알았어.
먹으면서 가면서 먹고 소화시키고 다음 걸 또 먹자.
응.
아직 4, 5가 남았잖아.
4, 5가. 저는 사실 전주라고 해서 전주 비빔밥 아니면 한정식, 갈비 이런 걸 기대했는데 처음에 면이고 꼬치고 사실 저는 고기가 먹고 싶었거든요.
아, 또 이게 시장 같군요.
전주의 3위가 바로 이곳이요.
순대?
순대. 피순대.
그래, 피순대 맞아, 피순대. 피순대 유명해요.
피순대를 먹으러 갑시다.
순대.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그래 한번 try. 예.
오, 아, 이게 피순대구나.
어우.
아, 맛있겠다.
면이 들어간 당면 순대가 아니에요.
아, 이렇게 싸서.
그냥 순대 본연의 맛이 더 이제 뭐 나는 거죠. 예.
네네네.
자, 아 하시오. 깻잎 맛이랑 괜찮을 거야.
근데 진짜 당면이 안 들어가니까 되게 무섭다.
아, 진짜 맛있을 것 같아.
네, 맛있어요.
완전
진짜 맛있을 것 같아.
맛있었어요.
떡볶이집에서 파는 순대랑은 완전 틀리다.
어.
순대를 초장을 찍어서 고추를 넣고
저렇게 해서 이제 막장 찍어 먹는구나. 그럼 맛있겠네.
싸주신다.
드시오.
아우, 좋다.
맛있다.